이번에도 손흥민은 모두를 경악시켰다. 이적 이후 무대가 바뀌었지만 여전히 절대적인 클래스는 변하지 않았다. 미국 축구 중계진들이 극찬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손흥민 선수가 경기 초반부터 폭발적인 맹활약들을 펼치며 또 한 번 미국 전역을 뒤흔들어 놓았기 때문입니다. 무려 전반에만 2골 폭격을 터뜨리며 미국 대표팀 선수들을 공포에 질리게 만들었는데요. 경기 직후 미국 스포츠 매체들은 같은 팀이었을 때의 소니는 그렇게 든든할 수가 없었는데 지금은 너무 무섭다. 필드 위에 강림한 축구의 신을 상대하는 것 같은 느낌이었다. 그 누구도 손흥민을 막을 수 없다. 라며 손흥민 선수의 오늘 경기에 대해 불가항력이라는 찬사를 터뜨렸습니다. 아마 그동안 같은 팀이었기에 손흥민 선수의 위력을 제대로 체감한 건 바로 오늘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오늘 경기 손흥민 선수의 무서움을 제대로 맛본 미국 현지 반응, 그리고 현재 미국 전역을 들썩이게 만든 현재 미국 대표팀 감독이자 손흥민 선수와 깊은 연이 있는 마우리시오 포체티노 감독의 한마디까지 자세히 전해드리겠습니다. 한국 시간으로 7일 오전 6시 미국 뉴저지 레드불 아레나에서 열린 평가전에서 손흥민 선수가 또 한 번 강력한 슈팅으로 미국 전역을 압도시킨 퍼포먼스를 보여줬습니다. 이날 최전방 스트라이커로 출전한 손흥민 선수는 그라운드에 나서는 순간부터 미국 관중들의 주목을 받았는데요. 아무래도 MLS에 등장하고 나서부터 엄청난 임팩트를 남기며 손흥민 선수의 존재감이 어느 정도인지를 알렸기 때문으로 보입니다. 한 미국 중계진은 경기 시작도 전부터 손흥민 선수를 언급하며 그가 같은 팀이었을 때는 마치 세상을 손에 얻은 듯 의지되고 든든했지만 적으로 맞이하니 완전히 색다른 기분이다. 라면서 손흥민 선수가 얼마나 대단한 선수인지 같은 팀일 때 몸소 체감하고 느꼈기에 더더욱 이번 경기가 긴장된다고 밝혔습니다. 그렇게 시작부터 미국을 긴장시킨 손흥민 선수, 그리고 아니나 다를까 미국 해설진들의 예측대로 손흥민 선수는 전반전부터 필드 위를 펄펄 날아다녔습니다. 한국은 홍명보 감독의 지휘 아래 3-4-3 포메이션을 가동했고 손흥민 선수는 어김없이 톱으로 배치됐는데요. 이재성 선수가 공격형 미드필더에서 줄기차게 침투 패스를 연결했고 손흥민 선수는 최전방에서 끊임없이 상대 수비 라인을 정신 못 차리게 흔들며 강력한 플레이를 펼쳤습니다. 경기 시작 1분 만에 이재성의 패스를 받아 골키퍼와 맞서는 찬스를 잡았지만 아쉽게 반칙이 선언되며 기회가 무산됐습니다. 하지만 이 장면은 손흥민 선수가 얼마나 날카롭게 뒷공간을 파고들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신호탄이자 한국이 미국을 상대로 얼마만큼 우위를 점하고 있는지를 선포하는 장면이나 다름없었습니다. 이후 미국은 풀리시치와 웨아, 사전트를 앞세워 빠른 역습을 노렸으나 김민재 선수가 몸을 날리며 태클로 막아내면서 위기를 넘겼고 손흥민 선수는 곧바로 전방 압박에 가담해 미국 수비를 초조하게 몰아붙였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전반 17분 미국이 두려워한 그 장면이 펼쳐졌습니다. 이재성 선수가 중원에서 찔러준 스루패스를 손흥민 선수가 완벽하게 받아내며 선제골을 터뜨린 것입니다. 미국 해설진들은 이 장면에서 놀라움을 금치 못하며 방금 손흥민이 뚫고 지나간 우리 미국 팀 수비수만 무려 4명이다.
돌격하는 손흥민을 막아보려 나머지 수비 모두가 달려들었지만 역부족이었다. 수비 라인을 깨는 타이밍이 기가 막혔고 골문으로 향하며 왼발로 먼 포스트를 정확히 겨냥했다. 원더골이다. 맷 프리즈가 몸을 날렸지만 손흥민의 슈팅 각도와 속도는 완벽했다. 라고 설명했습니다. 이어서 해설진들은 이게 바로 월드 클래스다. 단 한 번의 찬스로 경기를 바꿨다고 외쳤습니다. 그렇게 이재성 선수와 손흥민 선수의 활약으로 한국은 경기 극초반부터 좋은 분위기를 만들어내며 1대 0으로 앞서갔고 손흥민 선수는 이로써 어매치 52호 골을 기록하며 차범근 전 감독의 한국 남자축구 어매치 최다골 기록에 6골차로 다가서는 역사적인 순간을 맞이했습니다. 손흥민 선수의 영향력은 골 장면에서만 드러난 게 아니었습니다. 전반 25분에는 미드필드로 내려와 공을 지켜내며 이태석 선수에게 전환 패스를 연결했고 이태석 선수가 왼발 슈팅을 시도하는 장면으로도 이어졌는데요. 해당 장면에 미국 해설진들은 방금도 자칫했으면 골까지 연결될 수도 있는 공격이었다. 손흥민은 단순히 마무리만 하는 스트라이커가 아니라 팀 전체의 리듬을 조율하는 플레이메이커형 스트라이커이다. 각별히 조심해야 한다. 라고 언급하며 손흥민 선수가 공격 창출에 있어서 얼마나 결정적인 역할을 하는지도 짚었습니다. 그리고 전반 42분 미국 해설진들이 예측한 상황이 그대로 펼쳐졌는데요. 이재성 선수와 원투 패스를 주고받으며 박스 안으로 침투했고 이 과정에서 골키퍼를 제치는 움직임까지 보여준 것입니다. 비록 태클에 걸려 넘어졌지만 흐른 공을 이동경 선수가 마무리하며 추가골이 터져나왔고 이로써 손흥민 선수는 전반부터 1골 1도움을 기록하며 압도적 활약을 선보였습니다. 해당 장면의 미국 해설진들 역시 사실상 손흥민이 만든 장면이었다. 라며 한국은 손흥민의 활약 덕분에 전반을 2대 0으로 마칠 수 있었다고 전했습니다. 후반에도 손흥민 선수의 존재감은 압도적이었습니다. 전방에서 쉼없이 움직이며 미국 수비를 흔들었고 후반 29분에는 수비 실수를 놓치지 않고 머리로 공을 밀어내며 곧바로 박스로 돌파했습니다. 침착한 드리블로 수비수 한 명을 제쳤지만 마지막 순간 태클에 막히며 아쉽게 득점을 놓쳤습니다. 후반 32분에는 아크 정면에서 오른발 감아차기 슈팅을 시도했는데 공이 그대로 골대를 강타했습니다. 해당 장면에 미국 해설진은 안도의 한숨을 내쉬며 오늘 손흥민의 두 번째 골이 될 뻔했다며 심량 감수했다는 소감을 전했습니다. 이후 손흥민 선수는 후반 17분 교체 아웃되며 62분 동안 그라운드를 누볐습니다. 겨우 62분이었을 뿐인데 축구 통계 매체는 당연하게도 손흥민 선수에게 가장 높은 점수를 부여했는데요. 통계 매체 풋몹은 슈팅 4회, 유효 슈팅 2회, 골대 강타 1회, 기회 창출 2회, 빅찬스 메이킹 1회. 패스 성공률은 81%였고 드리블 돌파와 전방 압박으로 상대 수비를 끊임없이 괴롭혔다. 라며 평점 7.3점을 부여했습니다. 미국 언론과 전문가들도 손흥민 선수의 활약에 주목했습니다. 현지 중계진은 손흥민이 MLS에서 뛰는 건 단순한 이적이 아니다. 그는 한국 대표팀에서도 여전히 가장 위험한 무기이며 오늘 미국을 상대로 다시 한번 증명했다고 분석했습니다. 미국 지역지들은 손흥민은 무대가 바뀌어도 변함없는 클래스를 보여주었다. 그는 언제나 한국의 희망이자 상징이라고 평가했습니다.
애플 TV 스포츠 담당 부사장 올리버 슈서는 손흥민 효과는 이제 막 시작일 뿐이다라고 말하며 MLS 전체에도 긍정적 파급력을 예고했습니다. 화제가 되는 것은 비단 손흥민 선수의 맹활약뿐만은 아니었는데요. 이번 미국 대표팀을 이끄는 감독이 바로 마우리시오 포체티노 감독이었기 때문입니다. 포체티노 감독은 과거 손흥민 선수와의 각별한 사이를 자랑했었는데요. 포체티노 체제에서 손흥민 선수는 그야말로 토트넘의 상징적인 존재로 자리 잡게 됐었기 때문입니다. 당시 무려 75골 37도움을 기록하며 구단의 황금기를 함께했고 2019년에는 유럽 챔피언스리그 결승 무대까지 오르며 팬들에게 잊지 못할 순간을 선사했었습니다. 포체티노는 과거 자신이 경험했던 손흥민 선수가 얼마나 대단했는지를 언급하며 손흥민은 이제 토트넘의 레전드다. 세계 최고의 선수 중 하나로 성장했다. 그는 놀라운 선수이자 놀라운 사람이라고 극찬했습니다. 그러면서 포체티노는 MLS의 손흥민 같은 선수의 합류는 행운이라고밖에 할 수 없다. 리그 발전에 엄청난 도움이 될 것이기 때문이다. 동료와 상대 선수 모두에게 본보기가 될 것이며 MLS의 수준을 한 단계 높일 것이라며 자신감을 내비쳤습니다. 마지막으로 리오넬 메시가 MLS에서 활약하면서도 여전히 아르헨티나 대표팀에서 최고의 기량을 보여주고 있다. 손흥민 역시 같은 영향을 줄 수 있는 선수라고 덧붙였습니다. 누가 봐도 자기가 맡고 있는 미국 대표팀보다 과거 제자인 손흥민 선수를 더욱 자랑스러워하고 뿌듯해하는 모습을 보여 미국 현지 팬들은 우스갯소리로 저러다 포체티노 경질되는 거 아니냐, 아니 우리 미국을 더 응원해야지 뭐하는 거냐라는 생각도 들긴 하지만 나 같아도 손흥민 내가 제일 먼저 알아봤다라고 자랑하고 싶을 듯 누가 보면 미국 대표팀 감독이 아니라 한국 대표팀 감독인 줄이라는 농담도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앞으로도 손흥민 선수의 활약을 응원하며 지금까지 생생튜브였습니다. 구독과 멤버십 가입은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